예, 안녕하세요. 춘향골 하늘농장입니다. 자, 저희 설원 백 분 한정 판매했는데 생각외로 많이 이렇게 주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조기 마감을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드리고요. 드디어 이제 그린황도 또 수확의 계절이 이렇게 왔어요. 예. 이 전체적으로 아주 색깔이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착과수 조절 잘해서 하면 이렇게 골고루 십 과에서 십이 과, 십사 과 이렇게 주렁주렁 달립니다. 그린황도는 말 그대로 황도입니다. 황도. 예, 일명 찌오마루라고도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린황도로 이렇게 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그린황도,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가장 맛있는 복숭아입니다. 예, 당도가 가장 보편적으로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그린황도를 한번 우리 그 구독자님들 한해서 한번 또 백 분 한정해서 판매를 해, 해보겠습니다. 이 십이 과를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어, 일찍 주문하신 분을 한해서 십 과를 드리는데, 그 그린황도 십 과가 잘 나오질 않아요. 예. 이 위에도 이렇게 보시면 십 과가 있기는 있는데 보편적으로 십이 과를 주로, 주로 나옵니다. 그래서 십 과가 떨어지면 이제 십이 과 기본 페이스로 해서 이렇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린황도는 이렇게 색깔이, 예, 이렇게 점이 바뀐 것 같이 이렇게 들어와야 가장 맛있습니다. 예, 이것은 한 십 과에서 십이 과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요것은 한 십 과. 자, 요것도 십 과, 십이 과, 옆에 있는 건 십 과. 자, 색깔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왔어요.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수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이 유월 이십이일인데 아마 유월 이십삼일 내일 정도 해서 이렇게 수확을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그 우리 구독자님 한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에 이렇게 판매를 백 분 한정해서 해보겠습니다. 저희 춘향골 하늘농장에서 추천하는 복숭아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세계에서 가장 맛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맛있다고 제가 자부를 합니다. 한번 주문해 하셔서 시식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과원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지금 제가 지금 수확을 하니라고 이렇게 겹쳐 있어요.
한쪽에는 중생종, 한쪽에는 조생종. 그래서 그 지금 약하기가, 약을 방지하기가 참 애매해요. 그래 이럴 때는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 황 제품이 있습니다. 황 제품. 예, 황 제품을 일단 모두싹이나 그 다음에 셀파고, 예, 그리고 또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 음, 수확을 한 다음에 칼슘제를 한번 살포를 해주세요. 이 칼슘제를 살포해주면 이 장마철 비가 올 때도 조금 그 보구력도 강하게 해주고, 또 칼슘제를 하면 이 벌레들이 이 복숭아에 바로 덤벼들지를 않더라고요. 제 경험상 저는 이제 칼슘제를 계속 해주고 있는데 이 해줄 때마다 느낀 게 있어요. 예, 복숭아가 깨끗합니다. 안 해준 것보다도 훨씬 깨끗해요. 그래서 칼슘제를 하면 좀 그런 해충, 예, 거기에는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물숭아에도 도움이 되지만 방제가 여의치가 않을 때 그냥 놔두면 해충이 가해를 하기 때문에 이럴 때 한번 임시 방편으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깨끗한 복숭아를 보호할 수 있으니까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그린황도 한번 그렇게 주문을 해 주시고요. 그 저는 뭐 개통 출하로 이렇게 내고 있으니까 또 수의 계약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드실 분만 이렇게 해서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그 드셔보시고 또 맛있으면 저희 하늘농장 또 저희 유튜브 많이 그 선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그린황도는 제가 알기로는 이 향기도 좋고 또, 또 당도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또 빨리 먹으면 아삭하기도 해요. 예. 대부분 이걸 숙성을 시켜서 또 물렁하게 드실 수도 있어요. 당도는 빠지지는 않습니다. 예, 굉장히 셉니다. 지금 이 정도 해서 제가 사무실 가서 한번 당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 못 나와도 십삼에서 한 십오 브릭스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비가 지금 계속 한 삼 일째 왔는데도 한번 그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춘향골 하늘농장을 시청하신 소비자분들께서도 한번 이렇게 주문하셔갖고 한번 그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러면 주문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품종 한번 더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또 이 그린황도, 예, 요게 좀 색깔이 좋을 것 같아요. 요걸 하나 따서 집을 짜서 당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주문 한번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아들도 있고, 자, 드디어 방학을 했습니다. 아빠 오늘 일 도와준다고 오늘도 좀 많이 고생을 했어요. 자, 오늘은 그린황도 한번 브릭스를 한번 재보려고 합니다. 아까 한 두 개 정도 따와서, 자, 한번 또 어느, 당도가 어느 정도 나온지 한번 또 재보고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딸 왔냐?
네.
음, 어휴, 잘, 너 잘. 자, 한번 짜고, 자, 튀고, 과연 얼마 정도 나올까요? 이거 불빛이 잘 안 보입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오, 십삼 점 팔 브릭스. 제가 이야기한, 이야기한 십삼 브릭스는 넘었네요. 약 십사 브릭스가 조금 안 나옵니다. 그, 좀 비가 한 삼 일간 왔어요. 삼 일간 와갖고 저는 한 십오 브릭스 예상을 했는데, 예, 한 십사 브릭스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참 아깝습니다. 다시 한번 이쪽 걸로 한번 재볼게요.
요거 요거? 이거?
음, 우리 아들이, 자, 다시 한번 복숭아 맛은 잘 알고 있는데 한번 또 눌러 보겠습니다. 오, 이것은 십사 점 사 브릭스입니다. 이야, 뭐 괜찮게 나왔네요. 비온 뒤라 이 정도 나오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그린황도는 이 웬만하면 복숭아 중에서는 향도 나고 가장 맛있어요. 오늘 또 우리 그 아들도 왔고 오늘 또 딸도 일요일이라 많이 고생을 했어요. 박스도 한 오백 개 적고 해서 용돈을 많이 줘야겠습니다. 한번 쓸어봐. 음. 야, 아들 한번 먹어봐. 음. 음, 맛있어?
네, 어디 마트에 땄어?
음, 우리 그 일농장 그 그린황도 한, 그 한 줄 심어져 있는 거. 음, 이 정도면 괜찮아, 아들?
네, 네.
우리 아들이 미각은 좀 살아 있어서 복숭아 밭은 기가 막히게 잘 압니다. 하도 어렸을 때 또 먹어봐 갖고. 자, 딸도 하나 먹어봐. 음.
껍질 깎아요.
껍질? 야, 이씨. 아직도 껍질이면 껍질 한번 깎아줬어. 아따, 애기도 아니고.
<clears throat> 자, 당도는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나도 하나 먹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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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맛있네요. 어, 먹어봐, 그러면. 음, 아, 괜찮아?
음, 향도 좋고,
음.
당도도 좋고.
야, 이 정도면 뭐 합격 점수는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좀 그린황도, 예, 이 비온도에 이 정도 나오면 아주 괜찮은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이렇게 또 그린황도 시식 겸 당도도 한번 재봤고요. 평가를 하자면 굉장히 맛있게 잘 먹고요. 또 입안도 좀 상쾌하고 개운합니다. 우리 이거 보시고 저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맛있다. 딸 그지?
네.
음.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